네, 여러분들 토스트 소녀 2탄입니다. 와우. 이건 이쪽으로 갑니다. 쭉 가고. 엄마! 볼링 있다. 나 볼링 싫어해. 오씨. 오셉! 아, 이 볼링 약시. 싫어. 에이, 볼링 놈아. 볼링 잘 치냐. 난 원스트레이트도 못한다. 정말 잘하지? 이쪽으로 가지고. 오씨. 야, 오지마, 손가락아. 누구 손가락일까요? Oh my god. Oh my god. 너 뭐야? 어, 있네. 야. 이 페이크도 이렇게. 야! 오우, 씨. 뭐 페이크가 이렇게 심해? 아. 페이크 인성 보소. 아니, 뭔 너가 왜 어디로든 보내서 네가 나와 어디로든 나오는 놈이냐? 쟤 도라에몽이냐? 뭐냐? 요즘에, 이 게임하면 맨날 이상한 놈이 나오는데 또 나왔네요. 안녕, 내 머리 좀 빼줄래? 이 대두야. 이거 2탄이 망가질 것 같고요. 너무 재미가 없는 게 아니야. 은근히 있는데 힘들어 죽겠다. 나 지금 이거에 힘 다 넣고 있어. 여기 있죠? 여기 올 줄 알았어, 내가 좀. 아, 어우, 진짜. 아, 유승용 김옥사이! 싫어. 니하오. 띵하고 달린다. 오. 야! 오! 오, 진짜 이거 태클 잘 건다, 야. 이젠 너도 태클 거냐? 태클 왕이구만, 태클 왕. 너 싫어. 지만 그만 태클 걸어, 태클. 오야. 니 부자인가 보다, 근데. 응? 이거 아니야? Oh my god, 엄청 헷갈리네. 오씨. 이거 페이크네. 아니에요! 살려주세요.
これも運命なのですね。
안 돼, 인성 쓰레기 놈 나왔다. 또.
웬 얘냐?
夢か。遅刻だ。
도스소년으로 바뀌었어. 이거 뭐야? 야, 비켜줘. 아. 나 뭐, 평생 못했어. 예, 나랑 안 되네, 이건. 안 돼요. 제발 와주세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온다. 아예 안 온다. 적분 금지 명령 내느냐? 내가, 아우, 진짜. 와우. 이게 진행등인가 본데? 그냥 이렇게 하고 다시 시작하면. 이게 뭐지? 제가 지금 못 본 애들이 있나 본데요? 이게 뭐야? 예, 니 가보 너도 같이 하자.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, 아우 진짜. 자, 오늘은 이렇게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요. 뭐 이것만 하면 좀 재미가 없으니까 이벤트로 클오클 한 판 해보겠습니다. 자, 이거가 만결입니다. 저는 앞으로 지금 이 크로클에서 이 한 판을 할 때까지 말을 안 하고 넘어갈 테니 마지막 엔딩까지만 보세요. 그럼 이만 나중에 보도록 하죠.
나 먼저 이렇게 존나 너무 가까운데. 이건 너무 가까우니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합니다. 자, 이것만 얻으면 진짜 내가 또 여기다 베드까지 껴넣을 텐데. 그럼 지금은 뭐 방법은 없. 지금 공으로 바꾸고요. 나중에 해볼게요. 자, 다시 온 AX입니다. 다시 공격 들어갑니다. 들어갑니다. 저건 대놓고 함정이니까 뭐 이렇게. 자, 갑니다. 특히 저거 잘 부셔야 돼. 빨리, 그렇지! 파괴왕! 안 돼, 그거 안 돼! 망했다! 안 돼, 망했는데? 저거 끼면 안 되는데, 저거 끼면 안 돼. 예, 저거 끼면 안 돼. 아, 이거 어떡하지? 아처군단 과연 이걸 이길 수 있을까요? 아, 역시 아처군단 쓰레기였어요. 잠깐만, 쟤네들 범위 플래시? 아이고, 게임 끝났는데. 아, 19% 아닌데, 이건 내가 생각한. 아, 망했다! 물론 판. 요즘 이 조합이 좀 좋은가 본데? 아, 요즘 이 조합 좋은데? 와, 지금 복서가 6렙인데 어떻게 이렇게. 아, 이건 고수인데? 아, 이거 빨리 업해. 보석 써, 보석 써, 난 보석 지른다, 오늘도. 이게 분노안이 좀 센가 본데, 요즘에. 그렇다면, 좀 이렇게 빼고 얘네도 넣자. 예! 잠시만요. 점마판 바로 가보도록 하겠어요. 바로 고고. 오, 207을. 200지라면은, 저걸 수리 중. 이걸 부수도록 하죠, 바로. 이걸 부시면 너는 다 뒤졌다, 오늘. 오늘 니네 다들 섬멸이야. 다 들어가! 그래서 다 부시고 들어갑시다. 오늘 다 부셔버려. 다 부셔버려. 다 부셔, 다 부셔. 모이면 무기다. 모이면 무기다. 니네만 모이면 다 쓰러져, 이것들아. 니네만 모이면 다 이겨. 그러니까 다 이겨버려, 오늘도. 오늘도 땡땡 그들은 땡땡 다 부신 다음에. 오, 이제 꽤 사기긴 한데. 아, 근데 안 좋은 점은 공격력을 좀 섞어야 할 것 같아요. 과연? 또 졌냐? 진 영상 안 돼. 자, 마지막 전투 들어가 보도록 하죠. 깜바로 가죠. 좀 배치를 보고 전투를 합니다. 이벤트 어떻게 가야 하냐면 은신하초로 이걸 좀 붙여줍니다. 저거 부시면 자연지대는 복서가 무적이 됩니다. 이거 성공하면 바로 정편에 진입한다. 저 들어가 이것들아! 다 부셔버려! 다 뽀개버려! 이런 것들 다 뽀개버려요. 다 뽀개버려요. 다 뽀개버릴 거야. 다 뽀개버릴 거야. 뽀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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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개버려. 뽀개버려 뽀개버려. 다 뽀개버리자. 모든 걸 다 뽀개는 파괴버려. 파파파파 파괴밴드 파파게 파괴밴드 파파파파 파괴밴드. 이건 이겼다. 이건 이건 답인데. 자, 까는데 이거는? 자, 끝났는데 게임이? 이 게임 끝내려는 거야 아니야. 거의 지금 따라가는 느낌이 있거든. 아, 잠깐만. 200 사기인데 200 사기였어. 글 엄청났어. 아, 결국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주겠군요. 무슨 재밌게 보셨나요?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. 그리고 안녕.